저 지난 십육 일 날 기자회견 여셔가지고 이제 눈물의 기자회견을 여셨어요. 근데 이제 그 눈물의 의미에 대해서 기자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했었고 이미 이제 보도도 일부 된 바가 있고 말씀하신 것도 있지만은 다시 한번 그 기자회견과 눈물의 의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이제 강서 보궐선거에서 드러난 민심이라는 것이 대통령이 바뀌라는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면서 그것의 근거로 뒤에 이제 그럼 윤석열 정부의 십칠 개월 동안의 실정이 이런 것들이었다라는 걸 열거했는데, 한 처음 나온 게 이제 해병대 채상병 사건, 거기에 이제 순직한 채상병의 수사를 대한 수사를 해가지고 억울함을 밝히려고 했던 박정훈 대령에 대한 현재 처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원래 그거 말고도 뒤에 한 두세 개 다섯 개 있는데 거기서부터 저는 아 되게 뭐, 뭐 하려고 이거 정권 잡은 건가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특히나 그 채상병 같은 경우에는 가족의 아픈 사연도 있고, 그게 외동아들이고 시험관 시술로 부모님이 마흔 살 돼가지고 낳은 자식이고, 그리고 부모님도 공무원이라서 이 상황에 대해서 별 말도 하실 수 없는 것 같고, 예, 소방공무원이신데 어떻게 이렇게 국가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참 메시지를 톤 다운하고 계신데 그것의 진실을 밝히겠다는 또 박정훈 대령에 대해 가지고 거의 탄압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정말 잘못됐다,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모를 만한 사건이다 이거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북받쳐 올랐죠. 예. 예전에 제가 다른 행사에 가서도 비슷하게 눈물이 난 적이 있는데 그게 천안함 때였거든요. 천안함 행사 같은 데 가거나 아니면 그 대전에 이제 현충원 갔을 때 그런 일이 많이 전 발생하는데, 왜냐하면 천안함 폭침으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금 생존 장병 중에서도 아직까지 트라우마를 겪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내려오면서 굉장히 그에 대해 가지고 부적절한 설화를 일으킨 정치인들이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최원일 함장에 대해서 뭐 패장이라고 일컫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뭐 그 병사들 지금 패잔병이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좌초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아직까지 지금 거의 뭐 이제 십오 년이 다 돼가는 일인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사회적으로 어 비난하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분개를 하면 그때마다 이제 눈물이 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채상병 건은 그것보다 조금 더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이게 보수라는 곳에 집권해가지고 경상북도 포항 출신의 경북대학교를 졸업한 해병대에서 꾸준히 이십 몇 년 동안 장교로서 복무해온, 그리고 어쩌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 스타 검사 시절의 모습과 가장 닮아있는 그 사람을 반정부 세력으로 몰려고 했다는 거예요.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저는.